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종이리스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도안이랑 병아리도 들어있고 양면 테이프, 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먼저 도안을 떼주세요. 나뭇잎 보면은 선이 있어요. 점선이. 점선 따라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모든 나뭇잎을 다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꿀벌도 이렇게 반. 날개는 바깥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나비 보면은 점선이 두 개가 있어요. 이 점선 두 개 다 접어주시면 돼요. 안쪽으로, 반대쪽도. 이렇게 나비 모양 되게. 리본, 뒷면 여기 가운데 부분에 양면 테이프로 하나 붙여주세요. 직사각형 모양의 도안이 하나 있어요. 이거를 감아줄 거예요, 리본에. 뒷면에도 양면 테이프로 하나. 풀로 붙여줘도 괜찮아요. 이 도안을 여기에 붙여주면 돼요. 꽃을 보면은 여기 붙이는 곳이라고 되어 있어요. 풀로 붙여줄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꽃을 이렇게 겹쳐서 붙여줄 거예요. 이거는 양면 테이프로 해도 돼요. 여러 가지 장식들을 모두 만들어 봤고 이제 붙여주면 돼요. 설명서 보면은 완성된 모습이 예시로 나와 있어요. 이거 참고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완성 예시랑은 조금 다르게 만들어 볼 거예요. 리본부터 먼저 달아줘야지. 리본 여기 가운데 꼭 안 해도 돼요. 리본 여기에 이렇게 해도 돼. 밑에 해도 되고. 친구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 나뭇잎으로 바탕을 만들어주고 하는 게 좋아요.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여주면 됩니다. 꽃이랑 나비, 무당벌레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어떻게 해도 예쁠 거야. 친구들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두 개, 세 개씩 붙여서 좀 더 입체감을 줘도 아주 예쁜 리스가 돼요. 입체적으로 보이죠. 나비랑 꽃이 많이 있어서 봄 느낌이 많이 나는 리스예요. 그러면 이제 병아리를 가운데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실 길이 이 정도. 병아리에 스카치 테이프를 쳐준 다음에 뒷면을 돌려서 가운데쯤 이렇게. 어때요? 너무 예쁜 리스가 됐죠? 이제 밑에 꿀벌도 달아줄게요. 실을 먼저 잘라주세요. 하나는 좀 더 길게 하고 꿀벌은 양면 테이프를 하나 실을 놓아주세요. 가운데. 그런 다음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주세요. 테이프로 붙여주겠습니다. 아, 귀여워. 이제 마지막 여기 위에 리스를 걸 수 있도록 실을 묶어줄게요. 실을 잘라서 반을 접어주세요. 이 구멍에 실을 넣어주세요. 두 개 같이 넣어주세요.
그다음에 여기 고리로 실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 위쪽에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리스를 걸 수 있어요. 종이 리스 완성!